집신이 겨울나기 프로젝트 이불 밖으로 나가버리고
집돌이를 위한 겨울나기 프로젝트! 이불 밖으로 나가버리고.
저희가 바로 고양이 카페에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 누나 고양이 좋아해?
나 고양이 너무 사랑해. 나 길고양이를 키웠었는데 밤마다 그렇게 남자친구를 찾으면서 부르짖더니 집을 나가버렸어.
오. 에? 사랑을 찾아 집 밖으로 나갔다? 근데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길냥이를 데리고 왔거든.
그래서 그 바깥 생활이 그리워가지고 지금 좁은 집안에 못 견뎌가 결국 밖으로 나가버렸다. 그래서 이불 밖으로 나가버리고.
가버리고.
근데 옆에 보면은 이런 포스트잇으로 그 방문한 그 손님들이 고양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 편지를 써줬어.
너무 귀여워.
오.
너무 진짜. 야, 이거 진짜 같아.
오.
진짜 잘 그렸다.
오.
아, 여기에 있는 우리 고양이들의 프로필이야.
아, 이 고양이들의 그 이름과 종류, 나이 다 써있네.
이름과 종.
성별.
학생이세요?
네, 저희 학생 2명이라서 이제 14,000원.
예, 예, 중학생 서른이세요?
아니, 올해 30, 예, 이분이 30 안 됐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학생으로 보여서 학생용으로
아, 감사합니다.
오,
아, 네.
14,000원이고요. 예,
와, 감사.
이거 추루.
예.
오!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주시고요.
네.
예, 먹지는 마세요.
이거 고양이가 엄청 좋아하는 츄르라는 간식이에요.
네. 네. 많은 인터넷에서 봤죠. 막 고양이 이렇게 짜주면서 고양이 막 똑같이.
응, 맞아.
밥에.
바비.
안녕.
바비 많이 꼬질꼬질하네. <laughs>
고양이한테 꼬질꼬질하다니.
아니, 근데 내일, 그러니까 모레가 고양이 목욕날이었대요.
맞아, 매주 금요일마다.
그래서 애들이 많이 꼬질꼬질해요. 얘 진짜 꼬질꼬질한데? <laughs> 깨문다. 안 나오니까.
아, 귀여워.
나도 한번 먹어볼까?
아, 진짜 귀여워.
야, 얘도 왔어. 야, 너도 먹고 싶지? 얘 노르웨이 숲이야. 얘는 노르웨이 숲.
오, 얘 덩치가 크다.
얘는 페르시안. 야, 너 먹고 싶지? 먹어봐.
먹을 때 막 이런 소리 내.
<laughs> 우와.
들어.
헐.
아니, 그 우유를 줬는데 손으로 찍어 먹어.
<laughs> 손으로 지금 손으로 퍼먹고 있어.
아, 얘가 서해 1위라고 방금 사장님이
아, 그래서 다른 애들이 오면은 막 캬 소리를 내고 도망가.
도망가. 진짜 세 보이더라. 너도 서해 1위잖아.
그렇지.
못했어, 사람. 맛있어? 아니, 얼굴에는 볼터치를 했으면서 서해 1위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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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근데 얘가 좀 패기가 있어.
응.
다른 애들은 건들지를 못하는데 얘는 계속 도전을 하고 있어.
응. 막내라서 그래. 원래 막내들이 잘 덤비잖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어떡해. 계속 눈치만 봐. 바로 앞에 있는데. 먹어도 되나?
얘는 먹을 줄 모르는 것 같아, 지금.
아, 그런가?
응.
아니야. 지금.
뭐야. 먹을 줄 모르잖아. 뭔가 냄새는 나는데.
너가 먹는 법을 한번 보여줘봐. <laughs>
아, 다 각자 먹는 방법이 달라.
아,
뭐, 아니 난 찍어보고 싶었는데 갑자기 고개를 넣네 얘는. 왜냐 저렇게 보고 오면 돼.
다 각자 스스로의 삶의 방식이 있는 거야.
저렇게 보면 돼. 여기를 열으면은 장난감 고양이가 저희 아 이거 많이 봤던 거 딸랑딸랑 하고 여기 머리 밑 이거를 이마랑 등을 빗어달래.
짜자잔. 그리고 고양이 빗. 이마와 등을 빗어주세요.
등 이렇게 슉 이렇게 빠르게 뭔가 지나가면 고양이들이 반응을 해요. 그래가지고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이거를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냥 본능이 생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호기심. 너무 많이 하면 애가 정신없어. 진짜 사냥감처럼 얘가 쥐다. 그래서 어이, 아이. <laughs> 왜 그래? 응?
이렇게 공격을 받아야지 어택을 할 거 아니야. 이제 무서워하기 시작하는데?
싫대. <laughs> 누나 때리는 거야. 이거 호기심으로 갖고 들어야지.
<laughs> 무서워하기 시작했어요. 사장님 찬스.
사장님이
우와! 얘네들이 걸을 수 있어.
저기 봐봐. 올라간다.
우와!
맞아, 고양이가 나무로도 잘 타요.
헉! 우와.
얘 아직 어려가지고 호기심이 제일 많아. 모든 게 다 궁금하고.
와, 좋아, 잡았어, 안 돼!
아, 참.
아, 얘 잘 잡는다.
울지 마. 흥분했는데 막, <laughs> 막 이래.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망가뜨리면 안 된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빠른데?
아, 짱 귀여워.
고양이가 진짜 민첩성이 장난 아니네요.
응. 어.
아, 그리고 고양이는 항상 깨끗한 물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항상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 집에 가면은 물이 저렇게 정수기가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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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저렇게 계속 정수되면서 나오는구나.
고양이는 조금만 물이 오염이 돼도 물을 안 마신대.
어. 어, 그래서 평소 깨끗한, 응.
되게 건강을 생각하는 아이들이야.
응.
근데 얘는 이렇게 막 신나다 갑자기 또 벌 떨면서 <laughs> 혼자 멍 때리고 있어.
모든 게 다 무서워. 아, 생각을 해봐. 봐봐, 생각 한눈으로 따지고. 내가 갓 뭐지? 어느 조직에 들어갔어. 근데 다 큰 형님들이 계셔. 다 나이들이 막 40, <laughs> 50 되시는 분들, 형, 아버지 분 되시는 분 다 주위에, 아!
예. 어머, 어머.
저기요. <laughs>
너도 잡아봐. <laughs> 잡아봐.
반으로 자르면 돼요.
지금 사장님이 고양이 종이로 만드는
이제 따라해보세요.
네.
네, 그래서 일단 반으로 한번 접어보세요.
안으로 접고,
반으로 접고, 그걸 또 반으로 접으시면 한 번 더.
안으로 또 접고.
그래서 이제 펼쳐요, 다시. 펼친 다음에 내 모서리를 접어주시면 돼요.
네.
하나,
오,
둘,
둘,
셋,
셋.
네. 어우, 잘하시네요.
네.
오.
나중에 부업으로 박스 접기 같은 거 하면 잘하시겠어요.
<laughs> 네.
다 접으셨죠? 네. 그럼 이제 뒤로 돌리셔서 또 반대로 한 번 더 이제 접으시고요.
박스 접기요. 하나, 둘, 셋.
넷, 네, 접으셨죠?
네.
네. 그래서 이거 접은 거를 이제 살짝 모아보세요. 이렇게 손으로 모아보세요. 내 손으로 이렇게 살짝 모은 다음에 모으셨어요?
네.
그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구기시면 돼요. 네, 심심해서 했어요.
잠시만요. 이게 뭐죠? <laughs>
하루, 하루. 그래서 던져주시면 돼요. 하루.
아니, 잠깐만. <laughs> 사장님 되게 재치 있어요. 아, 이렇게 재치 있는 사장님이 계신 카페, 아, 마음에 들어.
네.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뿐만 아니라 재미있는 사장님도 계십니다.
네.
<laughs> 지금 저희 곁에 있습니다.
우리가 엔딩할 때 딱 옆으로 영광스럽게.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진심 어리게 배운 고양이 장난감.
네. 네. 야, 잘 만든다.
<laughs> 이렇게 좋은 정보도 얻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고양이랑 노는 것뿐만 아니라 좋은 정보도 함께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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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어땠어, 누나?
나 너무 행복했어.
와, 그치. 되게 나는 오늘 여기 카페 있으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
천국에 온 느낌이야.
오히려 나 지금 가기가 싫어.
그리고 지금 우리 그랬잖아. 이거 촬영 끝나고 더 놀다 가자고.
어, 맞아. <laughs> 감독님 좀 더 놀다 가자.
<laughs> 더 놀다 가자고.
고양이는 좀 놀다 가자. 고양이는 정말 마약 같은 존재야.
네.
되게 밀당하면서 애교도 부리고, 아, 뭔가 어떻게 뭐 해줄까 하면서 막 계속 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 집사.
아, 집사가 되었습니다, 오늘.
<laughs> 계속 챙겨주려고 집사님이 돼가지고.
네.
다음번에 더 재밌는 곳에 가보자.
그래. 우리 그러면 고양이를 좀 더 놀러 갈까?
가보자.
<laughs> 가보자.
인사하자. 안녕.